똑똑 퀴즈티비입니다. 숨은 단어 찾기, 두뇌를 깨우는 십 분, 육십 초 동안 세 개의 단어를 찾아보세요. 시작합니다. 방향을 잘 확인하세요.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. 약수터, 광대뼈, 구치소. 다음 문제입니다. 방향을 잘 확인하세요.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. 설거지, 탤런트, 기관총. 다음 문제입니다. 방향을 잘 확인하세요.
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. 번데기, 방독면, 쇼핑몰. 다음 문제입니다. 방향을 잘 확인하세요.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. 현미경, 육개장, 반올림. 다음 문제입니다. 방향을 잘 확인하세요.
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. 테스트, 공포심, 목공소. 다음 문제입니다. 방향을 잘 확인하세요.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. 판매량, 수영복, 거머리. 다음 문제입니다. 방향을 잘 확인하세요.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. 오른손, 보리차, 꼭지점. 다음 문제입니다. 방향을 잘 확인하세요.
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. 파충류, 면도기, 이글루. 다음 문제입니다. 방향을 잘 확인하세요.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. 가락지, 화이트, 노른자. 다음 문제입니다. 방향을 잘 확인하세요.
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. 알로에, 안개꽃, 사업장. 문제는 잘 푸셨나요? 항상 행복하세요.